안녕하세요. 전국특장입니다. 오늘 소개해줄 차량은 만540 고상 차량입니다. 2014년 10월 차량이고요. 자, 차 소개드려 하겠습니다. 자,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만센터에서 점검 다 완료하였고요. 미션 대략 70% 남아 있습니다. 엔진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역강이 조금 있네요. 자, 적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판 아주 깨끗합니다. 자, 프레임에 부식 일체 없습니다. 프레임 아주 깨끗하고요. 자, 뒷판은 보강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골재만 실어서 적재 아주 깨끗합니다. 프레임 아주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축 트레이드 아주 좋고요. 2축 트레이더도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자, 3축, 4축 타이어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후레모 염기 없습니다. 적재함 아주 반듯합니다. 돌자국 하나도 없고요. 자, 실내 한번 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풀오토 차량이고요. 키로수 46만 1000km 보시면 되겠네요. 자, 실내 클리닝 다 마쳤고요. 네, 실내 아주 깨끗합니다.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540 고상. 자, 고상입니다. 만 540 고상. 자, 운전석에, 자, 범머리라고 하죠. 저 모양이 있으면 고상입니다. 저 스티커가 없으면 고상 차량 아닙니다. 자, 2014년 만 540 덤프. 오늘은 자가용 차량입니다. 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